살려주세요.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. 총각김치입니다. 두 단 준비했고요. 시들고 노란 잎 다 떼줄게요. 일단 물에 잠깐 담갔다가 솔로 문질러 주시고요. 주변 머리 꺼먹거든요. 그거 칼로 잠깐 손질해주고 얼마 안 걸려요. 절여줄게요. 물 이 리터에 소금 한 컵을 넣고 잘 녹여준 뒤 골고루 뿌려주세요. 소금 반 컵으로 뿌리부터 잎사귀까지 다 뿌려주고 한 시간 절여줄게요. 한 시간 뒤에 적당히 절여졌으면 흐르는 물에 두세 번 깨끗이 씻어주시고, 자, 지금부터 큰 건 네 조각, 작은 건 반만 썰어주세요. 지금 썰어야 야채 단맛이 안 나와서 맛있어요. 물 오백 밀리리터, 찹쌀가루 반 컵 넣고 잘 저어주다가 강불에서 오 분이면 완성이에요. 여기에 고춧가루를 한 컵을 넣고 식기 전에 얼른 섞어주세요. 그리고 식혀둘게요. 믹서기 양념 사과 반 개 깍둑 썰어놓고 양파 반 개 썰어놓고 청양 홍고추 열 개만 썰어서 넣어줄게요. 통마늘 한 줌 넣어주시고요. 생강청 한 스푼, 멸치액젓 삼분의 일 컵, 매실액 삼분의 일 컵, 새우젓 한 스푼, 그리고 곱게 갈아주세요. 버무려줄게요. 믹서기 양념 전부 다 붓고 고추 찹쌀풀 전부 다 붓고, 자, 슬슬 들었다 놨다 뒤집고 들었다 놨다 뒤집고 들었다 놨다 뒤집어주시면 끝났습니다. 맛있게 생겼죠? 장담하는데 바로 드셔도 맛있어요. 기가 막힐 거예요.